자, 42번째 환단고기. 삼일신고의 구본에는 분장이 없고 행촌 선생이 처음으로 장을 나누어서 1장의 허공, 2장의 일신, 3장의 천궁, 4장의 세계, 5장의 인물이라 했다. 저 허공을 하늘의 질량이라 하고 일신을 하늘의 주재라 하고 천궁을 하늘의 조화를 갖춘 곳이라 하고 세계를 만세라 하였다. 인물은 곧 시이다. 아, 뭔 소리인지 모르겠네요. 인물이 시장시자. 인물은 우주의 삼계의 원훈이다. 대저 태백진교는 천부에 근원하여 지전에 합치고 또 사람의 일을 바르게 하는 것이다. 여기에 있어 정사를 일으킴에 있어 화백보다 앞섬이 없고 덕을 다스림에 있어 책화보다 선한 것이 없다. 제세이화의 도는 모두 천부에 준하여 거짓이 없고 지전을 취하여 게으름이 없고 인정에 합쳐져 어긋나지 않는다면 천하의 공론이 어찌하여 한 사람인들 아니라 할 자 있으리요. 신고의 이 삼일신고의 5대의 직결도 역시 천부의 바탕을 둔 것이다. 신고도 결국 역시 천부 가운데 하나의 이상의 다름 아닌 것이다. 처음으로 자의 근원이 오래됨을 알았다. 글자의 의미는 크고도 크도다. 자, 원래 이 글자라고 하는 건 글자, 이 문자, 이거 이 주술의 언어예요. 주술. 하느님 및 그 하급 신들에게 제사를 지내는 용도로 제사 지내고 빌고 그런 용도로 이 문자를 만들어서 쓰게 됐으니까 원래의 출발은 주술의 언어다 이겁니다. 주술. 자, 그 다음 세상에 전하는 바 목은 이색 휴의 범세동은 모두 천부경을 주해하였다고 하는데 그렇지만 지금은 볼 수 없다. 지금의 풍속은 한자라 한자 딱 한 개의 글자라 할지라도 정주에 합치지 않으면 뭇화살에 집중적인 비난을 받을 정도로 유가의 예봉은 바야흐로 번득거린다. 저 천경과 신고의 가르침을 전하고자 하여도 어찌 쉽사리 논할 수 있으리요. 유가는 아무것도 없어요. 유가는 철학이라고 할 수도 없어. 유가, 유학은. 뭐가 철학입니까 도대체? 유교 철학, 유교 철학 얘기하는데 그건 그냥 현실 생활 윤리 도덕 얘기한 거지 철학으로 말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자, 주일 목은 이색, 이색이 풀이했다는 천부경이 발견돼가지고 그거를 제대로 풀이하면 그러면은 끝나는데, 이 현대의 그 천부경 논란 끝나는데, 천부경이나 또는 삼일신고를 유튜브에서 이렇게 잘 풀이하고 있는 사람이 현재 조아티비입니다. 조아티비. 조아티비를 여러분들이, 그분이 뭐 열심히 도의 세계를 탐구하는 분이더라고. 근데 뭐 도인, 완전 도인 수준에 올랐는지 안 올랐는지는 모르겠는데 하여간 해박하게 풀이는 잘하더라고요. 그래서 천부경 삼일신고 이 사람 것도 한번 보라 이겁니다. 유튜브 관심 있으면. 자. 주 2번 휴의 범세동 고려말의 학자, 북부여기 상하 가섭원 부여기의 저자이다. 이런 책들이 어여 발견되어야 하는데. 3번 정주, 정자와 주자, 곧 정의와 주희를 말하며 유학, 유교를 뜻한다.
뭐 유학 유교에서는 뭐 형이상학 이런 거를 어떻게 말할 수가 없어요. 되질 않아. 또 뭐 내세관 이런 거 없잖아, 유학에 아예. 4번 뭇화살의 집중적인 비난. 자, 위집이라 했으니 고슴도치 털과 같이 많은 것이 한 군데로 모여드는 일. 고슴도치 의자를 썼네요. 고슴도치 의자. 이게 고슴도치 의자잖아. 자, 그 다음 신시의 음악을 공수라 하거나 혹은 공수라 하기도 하고 또 두열이라고도 한다. 야, 이거 참 별 신기한 얘기 다 나오네요. 근데 문제는 공수, 지금 저기 무당 무속인들이 신에게 뭐 받는 걸 갖다가 공수 받는다 이렇게 얘기하잖아. 공수. 바로 여기 나왔네, 공수. 그거네. 무리는 둘러서서 줄지어 합창으로서 삼신으로 하여금 크게 기쁘시게 하고 나라가 번영하고 민심이 윤택해질 것을 빌었다. 아, 그러니까 이게 다 뭐 단군도 무당이라는 얘기인데, 단군도 무당, 그리고 이 무당, 이 단군 시대, 아, 환웅도 무당일 수도 있어요. 환웅도 최고 큰 무당이죠. 응? 민족의 무당. 바로 이 삼신, 삼위일체 하느님을 섬기는 일을 했다 이거예요. 지금은 무당 하면은 뭐 완전 무시당하고 뭐 사람 취급도 안 하는데 그게 아닙니다. 그게 옛날엔 전혀 그게 아니네. 자, 백호통소의에서는 졸이라 했고 통전악지에서는 줄이라 하였고 삼국사기는 도솔이라 했다.
대저 즐겁고 건강하기를 신에게 기원하고 순리에 따라 족함을 안다는 뜻이 있음이라. 단군 부루 때 어아의 악이 있었으니 뭐 어아가 뭐 그런 얘기 하잖아요. 대저 신시의 옛 풍습으로 삼신을 맞는 노래였을 것이다. 즉 가로되 대조신을 삼신이라 부르고 하늘의 주재자라고 하였다. 대조신이 뭐 이게 삼위일체 하나님이라니까요. 상제. 그 성경에 나오는 엘 샤다이, 샤다이의 샤다이 상제 엘 샤다이. 자, 고로 태양으로서 의상을 삼고 광열로서 공능으로 삼고 생화 발전으로서 마음으로 삼고 화복 보응으로서 정의를 삼는다. 이때부터 풍속은 참전으로 계를 가졌고, 참전으로 계를 가졌다. 참전계경이라는 경이 여 뒤에 나오는데 그 얘기네요. 예복에도 법칙이 있었으니 의관한 자는 반드시 활과 화살을 차고 잘 쏘는 자는 반드시 높은 자리를 얻었다. 마음을 착하게 가짐을 수업의 근본으로 삼고 과녁을 가상의 악귀의 우두머리로 삼았다. 제사는 반드시 조심하여 근본의 보답함을 알게 하고 한 마음으로 뭉쳐서 스스로 여러 목숨 가진 것들을 가까이하여 교화하였다. 안으로는 닦고 겉으론 겸손하여 모든 것이 때에 알맞아 배달국의 영광은 백백천천년이 되게 쌓여서 높아질 것이니 이 커다란 은덕을 어찌 한순간인들 잊을 수 있을 송가. 배달국, 신시 배달국이네. 자, 신시의 음악. 자, 주일 백호통소의. 이 백호통은 후한의 반고가 지은 책인데 여기에 주해를 붙인 책 이름. 소의가 주해다 이런 얘기죠. 중국 오경에 보이는 작, 호, 시, 오사 등의 항목에 대하여 옛 뜻을 해설한 책을 백호통이라 한다. 백호통의 주해를 한 책으로는 백호통 소의 말고도 백호통 소중, 백호통의, 백호통인득 등 여럿이 있다. 2번 통전악지. 당나라 사람 두가 지은 책 통전의 악지를 뜻한다. 음악 얘기 부분. 자, 3번 도솔. 월명사가 지은 도솔가라는 향가? 글쎄, 경덕왕 19년 760년 4월에 해가 둘이 나타나 없어지지 않으므로 왕이 그를 불러다가 이 노래를 지어 부르게 하니 그 이변이 없어졌다고 한다. 아, 이 도솔은 그 뭐야, 어디 극락인가 미륵의 세계인가? 극락 미륵세계, 미륵 33천, 응? 33천 그런 거지. 그래서 여기서 지금 뭐 도솔 나오니까 저기 뭐 도솔가다 이렇게 얘기하는 건 살펴봐야 되겠네요. 좀 엉터리 같은데요. 자, 네 번째 생화발전, 생성 변화, 변화 발전. 5번 마음으로 정지라고 했으니 바로 마음이다. 6번 화복보응, 화와 복으로 갚음. 계속 또 음악 얘기가 나오네요. 그래서 더 읽어야 되겠습니다. 자, 옛날에는 제천에 무천의 악이 있었다. 요사 예지에 말하는 바의 요천과 같은 것은 이것을 말한다. 이 제사는 반드시 먼저 생을 상징시켜 평상시 살아있을 때처럼 정성을 들이려고 한다. 신주를 세우고 상을 차리고 공물을 올리는 것은 곧 친견을 표하려 하는 의식이다. 멀리 지나간 일을 되새겨서 근본에 보답함은 곧 금생을 거듭하여 뒤에까지 계속하여 보존코자 하는 가르침이다. 이놈의 펜이 왜 이렇게.
자, 주일 요사 예지. 요사는 중국 25사의 하나이며 1343년 원나라 순제의 칙령에 의해 도총재 탈탈과 총재관 구양현 등이 찬한 요왕조의 정사이다. 요사는 특히 그 지리지에 우리 고대사에 필요한 많은 자료들이 있어서 학계에 주목되는 책이다. 아, 요나라 세운 게 뭐죠? 누구지? 아마 뭐 우리하고 많이 관련이 있을 겁니다. 2번 요천, 부여의 영고, 예맥의 무천, 마한의 소도, 고구려의 동맹, 신라의 화랑과 함께 요의 요천으로 기억해둬야 할 우리의 민족 종교의 이름이다. 아이고, 하느님 모시는 거예요. 다 하느님 모시는 거. 유대의 하느님하고 똑같아. 지금 유대의 하느님하고 똑같습니다. 자, 이를 무속이라 명망함은 기독교적 서양 문화의 독선이다. 기독교적 서양 문화 이거 뭐 알지도 못하고 막 무속의 뿌리를 알지도 못하고서 미신이라고 하고 막 그냥 응? 다 박살내고 그러는데 근원을 거슬러 올라가면 똑같아요. 그냥 하느님 모시는 거. 그 연세대학교 그 종교학과 유 무슨 박사가 유동식 박사인가? 그분이 다 얘기했잖아요. 똑같다고. 우리나라에서 얘기하는 하느님, 무속 세계의 그 무당들이 모시던 하느님, 이게 바로 유대교 기독교의 하느님이다. 이렇게 이슬람, 유대, 기독교, 이슬람도 하느님 모시는데 똑같잖아요. 똑같은 하느님이잖아. 자, 비기독교적이고 비서양적, 서양 문화적이라고 다 무속이라 한다면 잘못이다. 가치관의 중심을 서양에 둘 필요가 어디 있겠는가. 우리를 중심으로 가치관을 전환할 때 서양 문화는 모두 비정통의 문화라는 것을. 서양 문화라고 하는 건 사실은 없어요. 다 이쪽에서 간 거야. 중앙아시아 위쪽 그 문화가 다 퍼져 나간 거예요. 다 퍼져 나간 거. 자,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